2014년도에는 날마다 감사하는 교회 그런 표어로 1년 동안 감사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교회 안에 감사가 풍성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2015년 올 한 해 동안에는 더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 그런 표어를 걸고 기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면서 우리가 함께 더 기도 오래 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깊이 기도하고 그런 일에 기도에 대한 내용들에 집중해서 5만 시간 기도 운동을 벌였는데 이제 5만 시간을 약간 넘기는 일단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함께 기도에 동참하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그러나 기도의 시간을 채우는 것도 귀하지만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그런 깊이로 들어가는 일이 더욱 중요한 일인 줄로 압니다. 기도에 대한 태도, 또 기도의 내용 그런 것도 중요하고요. 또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는 기도의 그 자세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가 쭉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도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고 또한 기도를 더 깊이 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다른 기도의 측면을 더 많이 이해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2016년도에는 주제가 말씀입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교회. 그래서 제가 Stand firm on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라, 그런 표어로 내년에는 나아가려고 합니다. 이 표어를 쭉 제가 연도별로 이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지난해에는 감사, 올해는 기도, 내년에는 말씀, 그 다음 해에는 예배, 그 다음 해에는 공동체, 그 다음 해에는 전도, 이렇게 해서 2020년까지 우리가 나아가게 될 텐데, 내년에 특별히 여러분들이 말씀과 더 친밀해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격의 3요소는 지정의 그렇게 되어 있죠. 신앙도 지적인 요소와 또 정적인 요소, 또 의지적인 요소가 잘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특별히 건강하고 올바른 신앙의 기준은 말씀에 있습니다. 신앙의 출발점은 경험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체험이죠. 그런데 이 체험이 올바른 체험인지 기독교적으로 건전한 체험인지는 말씀을 통해서 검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체험이 말씀 위에서 검증이 될 때, 올바르게 될 때 그 체험이 바른 체험이 되는 거죠.
감정이 풍성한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메말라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감정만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말씀의 견제를 받아야 되고 우리의 이성과 또 합리적 생각이 이 말씀의 기준 하에서 우리의 영적 체험을 이렇게 잘 견제하면서 견인해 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의지적으로 깨달은 이 말씀을 삶 속에서 실행하는 것, 이 지정의가 잘 조화를 이루게 될 때 올바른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신앙의 기준을 잡아주는 다림줄 역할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어떠한 이단적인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더욱더 든든하게 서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2016년도에 목회 계획을 세웠습니다. 2016년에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또 듣고 쓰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암송하고 이런 일들을 더 많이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론으로 말씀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을 구체적인 삶 속에 적용해서 실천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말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온 성도들이 말씀 운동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이미 성경 1만 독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올해 그래도 다른 때보다는 더 많이 성경을 읽게 된 것 같아요. 330독 이상 이렇게 쭉 오고 있는데 만독을 하려면은 지난번에 가던 속도로 하면은 40년 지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2000독이 조금 넘었는데 방법은 더 많은 성도들이 성경 읽는 일에 동참하는 것이고 또 더 많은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이렇게 부흥이 돼서 성도들이 많아지면 꼭 40년이 아니라 그게 20년으로 또는 10년으로 줄어들 수도 있는 거죠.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는 쉐마 교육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자녀들에게 교회 학교에만 맡기지 말고 부모님들이 직접 자녀를 말씀으로 함께 양육하는 훈련이죠. 그래서 질문하고 답하고 서로 대화를 나누면 말씀 가지고, 그러면서 자녀들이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해가는 이 쉐마 교육이야말로 가정교육의 문제를 해결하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을 가지고 기르는 대단히 중요한 이 시대의 대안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쉐마 교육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16장에 나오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십니다. 예수님이 질문하셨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그럽니다. 예레미야라 그럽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그럽니다. 다 이스라엘 역사의 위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엘리야도 예레미야도 그리고 세례 요한도. 그러나 예수님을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비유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큰 오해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의 견줄 만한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누군가? 베드로에게 물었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럴 때 베드로가 고백하죠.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어요. 그래요. 세례 요한 정도가 아니에요. 엘리야, 예레미야 정도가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고백하게 될 때 주님께서 흥분하셨어요. 네가 어떻게 이 일을 알았느냐? 이것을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네가 연구해서 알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사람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것은 혈육이 아니고 오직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알게 해주신 것이라고 말씀하죠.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이 반석이라고 하는 거, 반석 위에 건물을 지어야 되잖아요. 모래 위에 지으면 다 무너져 내리잖아요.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비가 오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는데 그 반석이 무엇인가? 반석, 우리가 전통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할 때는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을 말하는 것이죠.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 위에 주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셨어요. 교회는 어느 목사의 교회가 아니고 어떤 장로의 교회가 아니고 교인들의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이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요, 이 교회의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주님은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셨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겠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셨어요. 베드로에게만 주셨나요? 베드로처럼 신앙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천국 열쇠가 주어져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천국 열쇠가 뭡니까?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 기도로 매면 매이게 되고 풀면 풀리게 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신앙적으로 고백하는 성도에게 주님께서 천국 열쇠를 주시는 것이죠. 저는 우리 모든 목양의 성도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 위에 든든히 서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엔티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난 기독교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런 사람을 엔티 기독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엔티 기독교는 기독교를 타도해야 될 대상으로 여기고 기독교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엔티 기독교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활동이 대단히 성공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교회는 많이 기울어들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걱정거리가 되고 있고 사람들에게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든든한 교회가 되어야 되느냐, 될 수 있느냐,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로 서는 겁니다. 그럴 때 이단적인 잘못된 신앙에 빠져들지 않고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견지해가면서 교회의 본질을 잘 지켜가게 될 때 아무리 시대 상황이 그렇더라도 교회가 건강하게 되면 교회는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생명력 있게 성장해가고 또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주님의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양교회 비전을 생명을 살리는 교회, 그렇게 붙였습니다. 생명을 살린다고 하는 것은 직접적인 의미에서는 영혼 구원하는 일에 관심이 있는 거죠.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영혼 구원하는 데 있습니다. 제자 삼는 데 있습니다. 그 일에 충실하면서 한 사람의 영혼만 생명이 아니고 생명은 가정도 살아있는 거예요. 가정이 무너져 내리고 서로 이혼하게 되고 서로 다투게 되고 이렇게 될 때 가정이 무너져 내리는 거죠. 가정을 살리는 일도 생명을 살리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양교회가 지역의 주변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성도들의 사랑의 사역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어지는 거죠. 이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부부 사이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자녀들이 사랑을 받고 비전과 꿈을 가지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지역을 만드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교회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지역에 있는 많은 범죄가 사라지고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교회는 교인들만을 위한 공동체가 아니라 지역교회로서 지역을 변화시키고 도시를 변화시키고 나라와 민족의 역사에 영향을 끼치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일, 이를 위해서 헌신하는 교회가 바로 생명을 살리는 교회 비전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것을 잘 알고 우리 교회 부흥에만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가 왜 부흥돼야 되느냐? 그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기 위해서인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그것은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도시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의 역사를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혼자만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일은 모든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연합하면서 함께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교회만 부흥되면 안 됩니다. 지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다 같이 부흥돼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가 부흥돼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이 우리 교회에 몰려와서 우리 교회 자리를 꽉 채우는 것이 부흥이 아니고, 우리 교회만 아니라 지역에 있는 다른 교회들이 함께 성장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고, 가난한 성도들이 벗어나서 교회에 좋은 멤버십을 가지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 진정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생명을 살리는 교회 비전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다시 한번 우리 교회의 비전을 마음에 품으면서 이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되, 내년에는 말씀 위에 바로 서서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성경 읽기 운동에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꼭 내년에는 성경을 내가 꼭 한 번 이상 통독하리라 마음에 결심하고 성경 읽기 열심히 하고, 때로는 성경을 암송하고 서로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읽고 듣고 쓰고 그런 운동을 일으키는 거죠. 저는 올해 성경을 듣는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아직 완성이 안 되고 마무리가 조금 남아있기는 한데, 신구약 성경 전체를 제가 이 리시버로 꼽고 시간 날 때마다 듣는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무료로 읽어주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아마 이번 주 안에 완성이 되리라 생각하는데 10번을 제가 들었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10번. 아니 뭐 <laughs> 저만 박수 칠 일은 아닙니다. 열심히 읽는 분들도 있는데 하니까 되더라 얘기죠. 그래서 내년에는 성경 읽기, 듣기, 쓰기, 타자치기, 뭐 암송하기, 연구하기, 묵상하기, 그래서 서로 말씀 운동이 막 일어나서 정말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말씀이고, 그 다음에 말씀이 우리의 삶의 영적인 양식이 돼서 우리 모두 강력한, 건강한, 아주 든든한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시고, 그런 목양교회 이루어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굳게 서는 교회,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교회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목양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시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주권과 오는 세상뿐만 아니라 이미 온 세상만 아니라 앞으로 오는 세상 가운데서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가 빛나는 주님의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목양교회에 오는 사람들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고 그 신앙 고백 위에 든든히 서서 어떠한 이단적인 유혹도 넘어가지 아니하고 물리치고 승리하는 그런 목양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올해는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이 영적 파워를 가지고 이제는 말씀 위에 바로 서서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건강한 교회, 그런 신앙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해가 갈수록 더욱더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시고 자라나는 목양교회 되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목양교회가 부흥될 뿐만 아니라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함께 부흥하게 하시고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고 나라와 민족의 역사를 변화시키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 비전을 이루어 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를 위하여 우리 목양교회 귀한 믿음의 일꾼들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모두가 다 자기 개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며 충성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도록 은총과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